박사님, 저 이사했는데요. 새 집에 있던 서랍이 절 물었어요.
뭐라고요? 서랍이요?
네, 알고 보니까 미믹이더라고요. 근데 이 경우에는 제가 불법 침입한 건가요?
에이, 아니요. 이미 집을 사셨으니 법적으로는 불법 침입 아닙니다.
하지만 미믹 입장에서는 살고 있는 집에 멋대로 들어온 거잖아요.
미믹 입장에서는 그렇죠. 하지만 법적으로는 정당하게 구매하신 거잖아요.
어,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판매자가 잘못한 거죠. 매물 정보에 서랍형 미믹 일체 포함이라고 명시를 안 했잖아요.
아, 그럼 이건 불법 매물?
네, 미믹이 존재하는 사실을 고지하지 않았으니 부동산 거래법 위반이죠.
그럼 제가 범죄자가 아니라 판매자가 사기꾼인 거네요?
그렇죠. 역시 인간이 가장.